저는 소백산에 서 가장 view가 아름다운 아, 연화 선경이 아니고 비로선경입니다. 아, 지리산에 연화상. 안녕하세요, houtv입니다. 오늘은 아, 특별하게 오래간만에 아, 소백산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죽령이고요. 아, 새벽 지금 세 시가 약간 넘었습니다. 아, 연화봉에 가서 일출을 볼 거고요. 어, 마지막 국망봉까지 해서 약 이십일 킬로미터, 어, 한 아홉 시간 정도를 예상하는데요. 어, 잠시 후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버스에서 이제 내려서 곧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산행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야, 오늘 피팅 별로 안 되네. 그러면?
아, 지금 세 시 약간 넘었는데요. 예, 엉하니 바람도 없고, 어, 좋습니다.
얘기한 줄 알았더니.
예, 아, 네 시 반 이제 연화봉에 도착했습니다. 아, 연화봉 기상 관측소가 보이고요. 여기까지 약 사 킬로미터 정도 올라온 것 같습니다. 또 잠시 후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이 연화봉을 인정하고, 아, 이제, 아, 제일 연화봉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네 시 한 반이 넘으니까, 아, 동이 트기 시작하고, 아, 바람이 아주 시원하게 좋습니다. 잠시 후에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네 시 오십 분, 아, 연화봉이 이제 다와가는데요. 이제 해가 이제 일출이 슬 여명이 올라옵니다. 아, 새, 새들이 소리가 나고요. 이제, 아, 이제 바람이 시원하게 좋습니다. 아, 날새는 모습이 기분이 상당히 좋네요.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소백산 천문대를 이제 지나가고 있고요. 곧 일출이 시작되니까, 아, 일출을 보기 위해서, 아, 뛰는 사람들이 있네요. 저도 일출을 보러 가겠습니다. 예, 아, 연화봉 화장실을, 아, 지나서 이제 일출을 보러 연화봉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 저 보이는 데가 연화봉이고요. 잠시 후면은 일출이 곧 시작될 것 같습니다. 연화봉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화봉에 도착했습니다. 아, 해뜨기를 기다리고, 아, 잠시 후에 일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화봉에서 일출을 보고, 어, 이제 비로봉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 비로봉은 내리막길로 해서 내려가는데요. 아, 비로봉 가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비로봉 가는 길은, 아, 멋있네요. 여기, 어, 약 사 점 이 킬로미터 이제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아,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면 될 것 같고요. 아, 이렇게 옆에 화초들이 아주 멋있게 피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비로봉 올라가는 계단 쪽에, 아, 철쭉은 없고 양쪽으로 붉은 벚꽃들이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아, 예. 잠시 후에 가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일 연화봉을 인정하고, 아, 이제 비로봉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아침이고요. 해가 이제 중천에 떴습니다. 비로봉 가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아, 비로봉을 가는 일명, 아, 비로선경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위에가 비로봉 가는 데인데요. 어, 여기를 비로선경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아, 이제 꽃은 없지만은 그래도 싱그럽고 진짜 좋습니다. 예, 예, 잠시 후에 뵙도록 하죠. 아, 여기는 이제 소백산에 서 가장 view가 아름다운, 아, 연화 선경이 아니고 비로선경입니다. 아, 지리산의, 예, 연화선경과 비길, 비길 데 없는, 아, 비로선경인데요. 너무 view가 좋고 아름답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하. 아, 시원하게 멋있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비로봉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 가면 되겠습니다. 아, 좋아요. 아, 멋있습니다.
예, 비로봉 가는 길에 이제 정상이 눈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저 위에 올라가서 잠시 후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망이 너무 좋네요. 꽃이 없어 좋습니다. 예, 자, 비로봉에 도착했습니다. 아, 비로봉에서 인증을 하고 잠시 후에 아, 국망봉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국망봉까지는 약 사 킬로미터 정도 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로봉 정상을 인증을 하고 어, 이제는 국망봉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국망봉까지는 약 삼 점 일 킬로미터 어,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바람이 굉장히, 예, 잠시 후 국망봉 능선에 도착했습니다. 약 삼백 미터 올라가면은 이제 국망봉이, 예, 되겠고요. 국망봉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철쭉이 아, 거의 없습니다. 아, 좀 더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국망봉 가는 길에 이제 계단을 오르고 있는데요. 어, 좌측으로는 이제 철쭉이 약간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철쭉이 참 귀하네요. 아, 잠시 후에 국망봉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후 이제 국망봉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이제, 아, 상월봉이고요. 아, 국망봉에는 지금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저희밖에 없고, 아, 여기서 잠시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자, 한 말씀 하시죠.
네, 오늘 철쭉은 별로 이렇게 냉해를 입어서 안 좋지만은 그래도 푸릇푸릇한 녹음이 비로선경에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상월봉으로 해서 늦은맥이재로 해서 어리목으로 내려갈 겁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예, 국망봉을 지나서 이제 상월봉 쪽으로 어, 향하고 있습니다. 상월봉 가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늦은 매기재까지는 일 킬로미터 가면 되겠습니다. 늦은 매기재 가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잠시 후 이제 늦은 매기재 도착됩니다. 늦은 매기재에서 잠시 쉬었다가 아, 어의곡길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늦은매기 삼거리에서 이제 어의곡 주차장 쪽으로 하산하고 있습니다. 야, 아, 주차장까지는 약 오 킬로미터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내려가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곡이 흐르는, 어, 징검다리를 건너서 계속해서 어의곡 삼거리로 하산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는 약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내려가서 또 인사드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어의곡 주차장에 도착됩니다. 어의곡 주차장에서 마지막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에, 지금까지, 음, 소백산 산행을 모두 마치고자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hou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비 오는 소리에 님이 올 것 같아서 부시시 잠 깨어나서 먼 길을 바라보네. 바람 부는 소리에 님이 것만 같아서 살며시 귀 기울이며 들릴 듯 들리질 않네. 그리운 나의 니마 언제나 오시려나. 나의 기다리는 마음 그대는 정녕 모르리라. 바람 부는 소리에 님이 것만 같아서 살며시 귀 기울이며 들릴 듯 들리질 않네. 그리운 나의 니마 언제나 오시려나. 나의 기다리는 마음 그대는 정녕 모르리라.